사진을 선화여 중에 황재익인가 하는 선생한테 사진 네가 찍어라 했더니 찍었어. 찍기는 찍었는데 필름도 안 넣고 바보가 찍어가지고 그 자료도 없어요. 웃기는 거죠.
2020년 4월 24일 중앙영상미디어센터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만남이 쉽지 않은데 오늘 우리 인천의 원학운 선생님을 모시고 귀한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원학운 선생님은 아시다시피 인천의 전교조 운동을 초기부터 이렇게 해오셨고, 그리고 선인학원 재단 정상화 투쟁에 그 젊음을 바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80년대, 90년대 걸쳐서 인천의 그 교육민주화 운동 관련해서 원학운 선생님과 얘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86년, 7년 지나면서 이제 운봉공고 교사협의회가 그 발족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교사협의회는 사실 전교조 가기 전 단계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이게 이제 87년 10월경에 인천 그 교사협의회를 결성하게 되는데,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학교 교사운동을 하셨다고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봐야죠. 네. 네. 그러니까 그때
그 과정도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죠.
전국적으로 교사협의라는 게 이제 생기기 시작하는데, 인천도 곧 생긴다는데 좀 나 좀 가르쳐 주라.
아, 예.
그래가지고 거기가 어딘지 내가 간다. 같이 가자 그랬죠. 뭐 경찰이 외워싸가지고 들어갈 틈이 없더라고. 내가 지금 딱 기억나는 거가 그 주임, 그 성당 신부님한테 혼난 기억이 있어요.
예.
말하자면 마이크를 잡고서 지금 뭐 노동자 학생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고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예? 진작하시지 왜 지금 하느냐고 혼난 기억이 있어요.
예.
그런 식의 그 신부님의 말씀 듣고 또 오면서 이제 상의를 했죠. 우선 독자적으로 한번 우리 교사협의를 하자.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내일 아침 10시까지 받아오라 그랬지 뭐.
예. 예.
그랬더니 65장 받아왔더라.
<laughs>
그러니까 교장하고 저기 저 소위 말하는 부장이라는 사람 그거 빼고는 다 가입한 거야.
노조 결성을 하신 거네요.
그러죠.
예.
그리고 바로 그날 했어요.
예. 혹시 학생들하고도 뭐 그 소식들이 알려지고 해서 뭐 그 지지를 받았다든가 뭐 그런 알렸습니까?
오, 그거 아이들은 다 알죠.
예,
선생들이 다 했는데 그걸 모르겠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때 그 우리가 선생님들이 불만이 많았어요.
예,
물론 백인 없이 뭐 이런 것 문제도 있었지만, 그런 문제도 있고 있지만은 학교 운영이나 모든 거가 그때도 엉망이거든.
예,
그러니까 그걸 개선하는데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뭐 학생 교육자인데 그 저기 했겠어요? 뭐 학생의 직선 내지는 뭐 학생 아이들의 그 자율 뭐 등등 이런 거를 주장을 많이 해줬죠.
예,
백인 엽씨한테 그 두드려 맞아가면서 그런 거를 전 많이 봤습니다.
예,
그럼 사세한 건 어떻게 별일이 다 있었으니까.
예.
일화를.
일화?
예.
뭐 보초수고 뭐 이런 건 기본이고, 암구호도 있는 거 아십니까?
선생님이
암구.
학교 선생님들이.
이게 80년도에
예.
재단에 가면 재단이 사령부야. 주번사, 당직사령부, 당직이라고 그래서 당직사령부.
아, 예, 예, 예. 예.
어떤 사람은 맞은 거 자랑하는 사람도 있어. 아, 어제 장군이 맞았는데 뭐 얼마 받았냐 하는 사람도 있고, 때리고 돈 주고 그래요.
예,
<laughs> 참 인격 살인이지 그거. 또 심지어는 야, 체육 수업은 뭐 이렇게 사람들 하냐. 딴 사람 그 체육 선생들은 어디 외곽 경비 이런 거 사람들 관리하고 그래야지 무슨 수업을 해. 그러면서 3개 반을 합반으로 해서 한 사람씩 가르치면 되지. 그런다고. 그래, 진짜로 그래.
예.
그러면은 수업이 일주일에 6시간이야. 3개월. 그건 또 그만두라는 얘기잖아요.
본격적으로 사학 반대 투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인천 지역에서 선인학원을 정상화시키자 이렇게 이슈를 만들고 진행을 하신 건가요? 그게 90년대 초반이거든요.
그게 이제 같이 시작하게 된 계기는 교수, 선생, 인천대 교수, 말하자면 쉽게 장학식, 장서구, 원학운, 위세영 뭐 등등이 모인 거죠.
예. 예.
처음에 보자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 양반들하고 안면도 없었으니까요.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교수들 이렇게 나올 줄 난 몰랐어요.
아, 예.
그러니까 같이 이번에는 학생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어떻게 우리 구성원들이 좀 힘을 합쳐가지고 선인학원을 좀 개혁 좀 해보자. 백인 없이는 안 된다.
예.
이게 같이 그것만 맞았죠. 그래가지고 그 범선출하고 범선인하고 정상화 추진, 학교 정상화 추진인가?
예.
그거를 만들었죠. 범선추나 교수협의회 이름으로 문교부에다가 질의를 했어요.
예.
백인엽 씨는 선인학원과 무슨 관계 있느냐고 물은 거야.
음.
교육부에서는 법석이나 뭐나 백인엽 씨는 선인학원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이렇게 왔다는. 관계 없는데 왜 학원에 간섭을 하느냐? 우리는 그거지.
예.
그래서 이제 그 백인엽 씨 여기 간섭 안 되는 이유와 몇 가지 사례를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그랬는데 12월 달인데 그래고선 2000년 12월일 거야.
90년. 예, 90년 10, 예.
아, 90년 12월. 12월 됐는데 연락이 왔어요. 왜 그러냐면 장석우 교수가 그 징계위 회부됐다는 거야.
예.
그래서 그 인천대학을 뭐 우리가 갔죠. 갔더니 이제 철야농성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90년에?
인천대 교수, 그러니까 이제 1층에 이제 장석우 교수하고.
예.
그때까지도 시민 모임은 없었어요.
예.
근데 한 열흘쯤 지났나? 한 열흘쯤 지나니까 이세영하고 장재선이라는 선생을 징계 회부했다고 통지서가 날라왔다는 거야. 그래 징계위원회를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재단 사무실에 갔어요. 재단 사무실에 그때 각 학교 대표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그 시위라는 게, 그리고 징계위원이 이러면 도움이 안 됩니다. 뭐 이지랄하면서 들어가더라고.
예.
징계위원이. 그러고나 말이야 이렇게 했지.
예.
그러고선 한 10분쯤 있었을까?
예.
조금 있으니까 인천대생들이 말이야 40, 50명이 와가지고 문 팍 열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의자를, 징계위원회 <laughs> 의자를 걷어내더라고.
아, 예.
징계위원을 이렇게 무산시킨 거예요. 그게 시작이에요.
음.
말하자면. 그러면서 이제 교류 뭐 이렇게 되면서.
학생들이 그때 제대로 했네요.
그러지. 야, 이거 해볼 만하다. 이젠 들어가야 되구나. 이런 감이 와서 시작이 그렇게 됐죠.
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결국에는 뭐 징계위원회를 어디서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둘 다 파면이야.
아, 예.
아, 저기 저 장성우도 파면. 그때부터, 그럼요.
이세영 선생님도 파면. 예.
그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이제 이게 학교에 이제 대체로 시민 목요회인데, 목요회가 이제 목요회 이진, 정희훈, 목요회원이 김병상 신부, 최원식 교수, 뭐 옛날에 말하자면 목요회는 시민단체가 아니야 사실은.
아, 당시에. 예, 예, 예. 김영하 신부님, 예, 예,
왜냐하면 인천에 리더 그룹이야.
예,
거의 목사나 뭐, 우리 선생들은 목요회 못 들어가요.
예, 예.
어?
교수, 예,
변호사나 뭐 이렇게 전문직 중심으로 된 이런 그룹인데, 거기에 이제 이진하고 정의훈 씨가 그때 간사였고, 이래가지고 시작이 됐는데, 거기에 이제 그 시작하면서 이제 그때만 해도 정의훈과 뭐 그 전교조 우리하고
예, 예,
우리는 이게 네트워크가 있었잖아요.
예.
그것이 힘이 됐죠.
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인천에 아주 진보 인사도 아니고 전문직 그룹 그냥 보수적인 분도 다 같이 한 거예요.
예. 어, 큰 변화가 생긴 거.
중고등학교는 다 공립된. 많은 변화였지.
예,
그것이 그게 된 거가, 첫째 내부 구성원이 학생, 교수, 선생님들이 뭉쳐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상당히 그 노태우 정부가 호의적이진 않았어요.
예, 예,
우리한테. 호의적이진 않았지만, 뭐 모든 관청이 호의적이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백인협한테 그렇게 호의적이지도 않았다는 것.
예, 예,
인천 시민이 도와줬다는 것.
예,
그 다음에 그 선인학원 사태를 우려하는 시민 모임, 그 다음에 범선추, 그 인천대 학생, 인천 전문대 학생 포함해서 이렇게 해서 상당히 구성원이 백인협은 안 되었습니다.
예, 예. 오늘 우리 원학운 선생님을 모시고 80년대 민주화운동 과정에서 그 사학민주화 투쟁, 인천 선린학원을 중심으로 벌어졌던 사학민주화 투쟁의 그 원학운 선생님의 역할과 이후의 과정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나누게 됐습니다. 이후에 또 건강하시고요.
네.
예, 그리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예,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예.
여기 좀 앉으실래요? 쓰실래요?
예.
앉으시고 우리 사진 같이 하나 찍게.
왜? 아, 예.
아니, 아니. 안쪽에 있는 게 좋아. 종인이도 와.
그러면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